이 눈을 펼쳐진다.
내 거야.
이 전투의 이야기를
백수원. 실화냐? 어.
아, 변이 좆같네. 다 잡아. 어떻게 못하겠다.
피할 수 없을 거다.
찍었구나.
넌 혼자가 아니야. 우리의
와, 저게?
저걸 맞다이를 신청해?
맞대랄라고! <laughs> 나 금욱이야, 임마!
<laughs> <laughs> 아니 나도 아는데 씨.
<laughs> 젤리타임 아니야, 이 새끼야.
원딜이란 새끼가. <laughs> 나 오모그도 나왔다. 밀 수 있겠는데 이번 턴. 어? 끌 수 있어.
나미.
이거잖아. 시작까지 가.
죽음에서 생명이 피어나는 법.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이야.
아 이거잖아.
아, 맛있어, 맛있어. 여기까지 잡을래?
예측이잖아. 이게 예측이잖아.
빵이야! 어! Q 피하고? 내가 맞았네.
완전히 모습을 드러내.
아, 못 잡아? 티모가 키운 괴물이 내려와 버렸는데?
바텀에서 이득 많이 보긴 했어.
나 가고 있어.
야 그걸 스틸 못하냐?
잡아, 잡아.
Nice nice nice.
내가 먹어야 되는데?
아, 까비.
아, 까비.
아, 자크 존나 안 죽었는데, 이 미친 새끼. 나 자크 점프만 안 맞으면 되긴 하거든. 근데 난이도가 좀 너무 어렵다.
너무
아,
아, 진짜. 끊었어.
씨발, 내 킬인데 다 뺏겼어. 쭉 밀자, 밀.
근데 이 미니언이 없어서 그냥 상대 정글 털든가 해야 돼.
달도 그렇게 말했어.
끌면 진짜, 와, 끌면.
<laughs> 근데 이건 못 끌어, 씨발.
<laughs>
어, 잠깐만.
아, 까비, 까비.
아, 미친 맞았는데. 끌어도 될 것 같은데, 이거. 여기 밑에.
이거 다른 거 되겠다. <laughs>
와우.
어우, 야미.
top으로 쭉 가면 될 것 같은데.
새벽은 밤의 침묵을 기억하리.
그냥 끌고 가라.
상남자 특.
1차만 밀고 빼면 될 것 같아. 자꾸 오면 자꾸. 1차만 밀자 이러면.
<gasps>
아유. 나 그랩 3초. 빼자. 미드 보고 있긴
일단 인피가고 생각할게.
달을 보는 것 같아, 아펠리오스.
어.
정말 아름답고
아, 이게 아펠이지. 이렇게 해야 재밌지, 씨발.
어, 지금도 좋은데? 싸운다, 싸운다, 싸운다.
우후!
<laughs> 재밌겠다잉.
재밌지. 용도 먹고 킬도 다 따고.
허이, 저기 있다.
우리의 슬픔이 기억되기를 바랄 뿐.
뭐야, 다 여기 있나? 어딨냐? 여기 있나? 어? 아, 쉽게 안 돼.
쭉 가, 쭉 가.
이속 존나 빨라. 나 개척자야.
개척해, 개척해.
끊어, 이 자식아. <laughs>
우후.
너네 얘 없으면은.
그러니까 얘들 없으면 너희들 딜 못해.
<laughs>
이때까지 딜할 수 있던 거야. 자크 때문이야, 다.
아야야야.
아, 근데 흐웨이라 락 좀 못 밀겠는데?
아, 잠만.
어두운 무당이 아니야. 모두 함께니까. 우린 함께야.
아, 이걸 안 맞네. 흐웨이 컷? 이기지, 거기.
다 해놨지.
사이라, 이 슈발라마, 이씨. 그렇게 하고 게임 이기려고 하지마. 전판 그렇게 열심히 하지 그랬어.
아, 전판도 이구도여야 되는데 진짜 족같다. 쟤네 둘 재앙이다 근데 진짜.
그러니까 bottom 그냥
널 움직이는 건
bottom이 족바르고 있는데 어떻게 게임 질 생각을 해. 박지나 말던가.
어, 자크 태어났다. <laughs> 열심히 해, 자크야. <laughs>
살살 녹죠? <laughs>
열심히 하시잖아.
딜도 세고 치감도 있거든요. 한 번 더? 아, 서린이다.
방심을 안 해, 방심. 아,
넌
빨리 빨리 빨리!
씨발.
<laughs> 야미 야미.
<laughs> 아, 이런 판. 아까도 이런 판이었는데 사실.
맞긴 해.
도망치긴 늦었다.
아, 또 안 눌리냐?
이게 바로 내 존재의 이유. 보고 배우게.
이거 나도 무서워. 여기는 그냥 사는 거 만족해.
내 차례다.
다행이다. 제리 잡아줘가지고.
앨리스한테 킬 포인트를 무조건 줘야 되는 턴이었어가지고 좀 무리했는데 됐네.
이제 깨달았을까? 내가 해낼 수 있다는
아, 잘 빠졌다.
나이스.
스스로
호구랑 한 가비.
아, 저거 너무 그게 안 돼가지고.
아, 네. 아, 좋다. 교전 잘했다. 앨리스 잘하네. 저거 죽어주지 말자. 제압 고르니까.
사냥 딱 좋은 날이야.
비에고, 비에고.
헉? 죽을라나?
나만 살면 되거든. 아, 너만 살면 되거든. 제리 노플? 나쁘지 않다. 나이스.
아무도
에이, 뭐?
좋은데 크샤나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어? 좆될 뻔? 좆된 거 같은데?
어, 다행이다, 다행이다. 넌 살겠다. 모데가 그냥 무조건 널 데려왔어야 되는데.
오, 병신!
괜히 거야.
<laughs> 노플?
<laughs> 나이스, 나이스. 나 궁 있다, 가면은.
오케이, 나 궁 있긴 하거든? 한 턴 더 해볼까? 아,
해보자, 해보자.
상대 이용인데? 좀 에반데? 뭐야?
비에고 top이다.
아,
야, 나 버릴 생각해? 이거 별로.
아무것도 아닌
뭐야, 나 부활 안 되네. 어, 부활됐다. 존나 맛있네.
이득인데?
야, 계속 되게 무리해서 거네.
응. 그걸 나한테 해도 모자랄 판에 자꾸 노틸한테 그걸 하네?
이만하면 알아들었겠지?
네.
그냥 천천히 들겨. 막아줄게, 막아줄게. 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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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
안 돼용, 안 돼용.
안 돼용, 절대 안 돼용.
멍청한 사냥감 같은.
아, 까비.
가게 두어라. 잘못 썼다.
설마.
무빙 잘하네.
어,
카이사, 천천히 해봐.
나 오모균.
얘 노플일 텐데. 공도 없잖아, 그리고 너.
모데야, 뭐 야동 봐?
오.
차려야지. 아니, 주주 소세지도 있.
살고자 하는 의지는 모두에게 있는 법.
아, 야, 맛있어요.
너무 맛있어, 너무 맛있어.
아, 죽었다. 아, 재량 죽.
내가 살아남은 데에는 분명한 이유가 있다.
야미.
써놓은
나 더블 맞추면 못 참을지도? 아.
까비.
카이사, 다음엔 더 잘하자고.
와우. 나 열매.
아, 하지 말자. 애매할.
앨리스가 피가 없구나.
어, 저거를 잡지 말고 달렸어야 되는데. 어, 뭐야 이거 비에고. 이야.
귀여워요, 귀여워.
13시 균열로 돌아가시지.
우와. <laughs> 하하, 존나 웃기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전설의 적을 처치했습니다. 미쳐
아씨, 이게 안 맞아?
이거 뭐야?
이 새끼가 미쳤나 씨. <laughs>
뭐야 이 새끼는.
공허를
제리타임 안 돼용?
아까부터 제리들이 씨 건방져.
아군이 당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녀석들이 실수하는 장면이야.
이거 소리를 왜 이렇게 안 치냐? 우리가 치자고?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얘 노공인데?
피업을 좀 할게요. 노공이라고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건 시작에 불과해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렐플 없고.
어? 하면 텔 타는데 이거 하자 그냥.
전장의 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
이지.
아, 근데 이제 원딜러 서포 걸리니까 너무 좋다.